안녕하, 안녕하세요. 신도시예요. 그냥 신도시라고요. 오늘은 바로 음... 만들 게 없어요. 자, 오늘 만들 거는 음... 그냥 오늘 또 아파트 만들기 합시다. 그냥 어차피 아, 신도시만, 신도시라고 하면 아파트니까 아파트를 많이 만들어야 합니다. 아파트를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성산자이 아파트였나 이게? 아무튼 그렇다고요. 음... 실제처럼 만들지 않고 저는 그냥 자유, 자유롭게 자유롭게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고층 아파트를 만들 거고. 자, 이제 어, 음, 이걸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이거 뭔가 신도시 느낌이 나는 에셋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뭔가 신도시 느낌이 나는 에셋인데, 제가 지린광역시에서 썼던 에셋이죠. 초등학교 이 에스씨 좀 진짜 실제로 있는 초등학교 같고, 와, 이거 이게 주택구역이 예쁘네요. 그치만 안 쓰겠습니다. 자, 많이 지었으니까 이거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이게 성산자이였나? <laughs> 아니 근데 이 에스씨랑 저 에스씨랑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 잠깐만요. 아, 다르네. 음, 저는 육삼 빌딩 한번 지어보도록. 자, 이건 재밌겠네. 이건 너무 안 어울리고 끝이네.
어, 오늘 지을 게 없네요. 그냥 아파트 단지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단지 아파트였나 이게? 어, 단지 지었다. 잠깐만요. 이거 철거를 하도록 하고, 여기가 대단지니까 대단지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대단지 아파트는 뭔가. 근데 저는 어차피 대단, 저 아파트에 살지 않기 때문에 느낌을 잘 모르고, 옛날에 아파트 살았긴 하는데 뭐, 어떻게 생긴지 까먹었어요. 자, 이쪽에 일 동, 일 동으로 하겠습니다. 일 동, 일 단지. 이렇게 해서 일 단지 만들겠습니다. 일 단지. 음, 잠깐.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런 것도 쉽죠. 제가 이런 걸 못 해본 것도 아니고. 어렵습니다. 말 잘못했습니다. 자, 이건 그냥 다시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하면 쉽죠? 아이고, 또 실수해버렸네. 아니, 이건 몇 번 실수한 거예요. 됐어요. <laughs> 뭐? 꺼버리기. 이쪽에는 좀 뭔가 큰 도로 같은 느낌.
이렇게 하고 저게 단 대단지 레, 래미안 대단지 만들고 여기도 엄청 긴 이쪽에는 또 도로 장식이 있나? 어, 음, 교통성. 아, 교통성 원래 보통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잠깐만요. 실수했거든요. 잠깐만. 아니, 도로 장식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교통섬은 이런 데 있는데, 아, 진짜로. 됐습니다. 그냥 이렇게 만들게요. 오늘 래미안 아파트만 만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그냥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래미안 아파트. 잠깐만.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뭐 느낌 나죠, 이제. 주차장 만들, 이제 주차장을 만들면 되죠. 이렇게 주차장을 만들고 이쪽 부분은 이쪽 부분은 이렇게 이제 이쪽엔 이렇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쪽 이렇게 래미안을 완성을 거의 완성돼가지고 이 정도면 래미안 이렇게 만든 사람 있어요. 저 너무 어려운지 힘든데 래미안 이렇게 만든 사람 진, 진짜로 대 진짜로 대단지를 만드는 사람 있나요? 저만 이에스에스로 대단지 만드나? 이에스에스 이거 너무 어려워요, 진짜로. 아니 이거 너무 어려워. 이렇게 하니까 이제 진짜 어렵네요, 이게. 와, 와, 미쳤다. 이거 주차장만 만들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딱 맞네. 와, 엄청 대박이다. 딱 맞네. 여긴 씨에스는 이렇게 만들어. 자, 타임, 타임랩스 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제 안 움직일게요.
잠깐만요. 저 지금 보고 있었거든요. 이때 동안. 이거, 이걸 안 해줬네요. 이걸 안 하면 수도 공급을 안 하면 수도를 못 사용하는데 전 너무 바보예요. 수도를 사용해야 하는데 됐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